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복용하고 있는 보조제들의 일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거의 선물 받은 것들이 대부분이라 앞광고, 뒷광고 없습니다. 먼저 하루 종일 마시고 있는 시베리안 차가버섯 가루예요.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고 있어요. 특별한 맛이 없어서 부담 없이 먹기가 좋아요. 불면증이 심할 때 따뜻하게 마시면 도움이 된다는 리뷰도 있네요. 저는 커피가 너무 생각날 때 커피 대신 대리 만족하고 있기도 해요. 차가버섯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악성 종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또 베타글루칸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주어서 면역체계 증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항산화 효소가 풍부해서 체내 활성산소 제거나 암세포 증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 이외에도 혈당을 낮춰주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한마디로 암과 당뇨병의 효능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할 보조제는 항산화 영양제 레드바인 1000입니다. 하루 한 알씩 섭취하고 있고요. 비타민 E를 주 원료로 하고 있어요. 비타민 E의 토코페롤의 효능은 지용성으로 물에 녹지 않기 때문에 몸 밖으로의 배출 속도가 비교적 느리고 체내에 오래 머물러서 효과가 더 크다고 하네요. 체내 염증 억제에 도움을 주는 부아메라 오일도 첨가되어 있어요. 부아메라는 나는 몸신이다라는 방송에도 소개된 적이 있는데 혈액 내 염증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의 정화 역할에 탁월하다고 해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이쯤에서 항산화 작용이 뭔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항산화 작용이란 필요 이상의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공격하면서 그로 인해서 각종 질병이나 노화가 진행되게 되는데, 이때 항산화 물질이 불필요한 활성산소를 줄여주면서 질병과 노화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게 돼요. 그것을 우리는 항산화 작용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보조제는 컴파운드 K입니다. 저는 하루에 2알씩 섭취하고 있어요. 컴파운드 K는 홍삼에 들어있는 사포닌이 체내에 흡수 가능한 형태로 분해되어 있는 최종 대사물질이라고 해요. 그럼 홍삼의 효능을 한번 알아볼까요? 홍삼에는 5가지 주요한 기능이 있어요. 면역력 증진, 항산화, 기억력 개선, 피로 개선, 혈액 흐름 원활, 이 5가지가 홍삼의 효능입니다.
다음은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씹어먹는 chewable 비타민C를 회사별로 많이 먹어봤어요. 개인적으로 비타민C는 먹은 즉시 피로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어서 꼭 챙겨 먹고 있어요. 요즘은 씹어먹는 알약 형태의 비타민C 대신 물에 타먹는 가루 비타민을 먹고 있어요. 이너셋 면역엔 비타민C 2000이고요. 비타민C는 체내 생성이 안 되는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해줘야 됩니다. 항산화 활성을 띠고 있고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줘요. 콜라겐의 합성에도 관여한다고 해요. 아연도 들어있는데 아연이 정상적인 세포 분열과 면역 기능을 유지해줍니다. 하루 한 포 물과 함께 섭취하고 있어요. 확실히 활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